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배로 그곳을 떠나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가시니 백성이 이 소식을 듣고 여러 성읍에서 걸어서 그를 따라가더라. 예수께서 나오셔서 큰 무리를 보시고 가엾게 여기시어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더라. 저녁이 되자 제자들이 그에게 와서 말씀드리기를 이곳은 외딴 곳이고 이제 시간도 지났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로 들어가 각자 양식을 사먹게 하소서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갈 필요가 없느니라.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빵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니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것을 여기 내게로 가져오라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은 작은 빵 작은 물고기 작은 믿음으로부터 큰 것으로 바뀐 기적이다. 기적은 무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 큰 것으로 바뀌는 것이 기적이다. 무에서 유가 되는 것은 창조이지 기적이 아니다. 기적은 작은 것이 예수님의 능력과 합쳐질 때에 기적으로 나타난다. 모세도 역시 티끌을 뿌리거나 지팡이를 치거나 들거나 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순종의 바탕을 타고 기적이 나타났다. 열왕기하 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익은 식물을 보리떡 이십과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저가 가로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가로되 어찌미니까 이것을 일백 명에게 베풀겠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가로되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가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저가 드디어 무리 앞에 베풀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다 먹고 남았더라. 엘리사 선지자 때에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보리떡 이십 개와 채소를 가지고 백 명이 먹고 남은 사실을 기록한 말씀이다. 엘리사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상식보다 더 크게 믿고 순종할 때에 기적이 나타난 것이다. 믿고 실천하니 기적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만일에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실천하지 않았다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기적은 작은 일에 헌신할 때에 일어난다. 하나님은 작은 일에 충성을 하는 것을 아주 기뻐하신다. 대개의 사람들은 작은 일은 무시하고 지나쳐 버린다. 그러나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은 겸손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다. 예수님은 적다고 없다고 말하는 겸손한 사람에게 큰 일을 하신다는 사실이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 곧 그 아이 아비가 소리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믿음이 없는 것 같이 작은 믿음이니 주님 나를 도와달라고 할 때에 주님은 그 아버지의 소원을 들어서 아들의 귀신을 쫓아내어 주셨다.
겸손한 자가 지극히 적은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다. 교만한 자는 큰 것을 주께 드리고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바리새인과 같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작은 일에 충성한 종에게 주님은 칭찬하시고 주인의 기쁨에 동참하게 하신다고 하셨다. 주님께 이런 일을 하기가 부끄럽고 창피하다고 할 때에 주님은 기뻐하시면서 칭찬해 주신다. 두렙돈을 드리는 동전 두 개를 드리는 이 가난한 과부는 드리기가 쑥스러울 정도였지만 주님은 이를 보시고 칭찬하셨다는 것이다. 기적과 칭찬을 크게 바라지 말고 내가 작은 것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실천할 때에 하나님은 칭찬을 하여 주신다. 내가 맡은 가장 작은 직분에 충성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에 오천 배의 축복의 기적을 주신다는 사실이다. 휴거 성도들은 내가 주님께 드리기에 창피한 것을 먼저 실천하길 바란다. 바닥부터 아주 낮은 일을 실천하는 자가 복 있는 자이다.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는 작은 일에 충성하는 착한 종이라 칭찬해 주시며 주님의 기쁨이 되실 것이다. 그러므로 말씀에 순종하고 믿을 때 기적이 나타난다. 엘리사의 기적도 적은 것을 드렸을 때 나타났다. 처음 익은 곡식 첫 열매를 드린 성도의 믿음에 순종을 곱하니 백 배의 기적이 나타난 것이다. 하나님의 축복은 경험해본 자는 알 것이다. 분명한 것은 곱하기로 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곱하기의 명수이시기 때문에 항상 이런 방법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더하여 주시는 복을 주시고 계신다. 영 곱하기 백은 영, 일 곱하기 백은 백, 십 곱하기 백은 천, 백 곱하기 백은 만이다. 드린 것이 없으면 아무리 백을 곱하여도 없다. 하나님은 십분의 일을 가져오라 하셨다. 십일조를 하면 하나님의 거기에다가 백을 곱하여 주시려고 가지고 오라는 것이다. 엘리사의 사환은 자기의 생각으로 계산할 때에 도무지 되지도 않을 일이고 그렇게 하다가 창피를 당할 일이었지만 엘리사가 하나님이 하라 하였으니 하라고 재촉할 때에 마지 못하여 실천을 하였더니 하나님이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 믿어지지는 않지만 순종을 하였다. 순종의 실천을 하다 보니 나누어주면 그만큼 또 생기고 나누어주면 또 생기고 하여 결국은 백 명에게 다 나누어주고 나누에도 남은 것이 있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놓고 예수님께서 축사하셨다. 기도하신 후 갑자기 물고기가 일만 마리로 생긴 것이 아니고 빵도 이만 오천 개가 되어 하늘에서 내려온 것도 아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이지만 믿음으로 떼어주고 나누어 주어도 그것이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고 또 나누어 주어도 있고 하여 결국 오천 명이 먹고도 남은 것이다. 기적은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의 실천을 할 때 기적으로 채워지는 지속적인 기적이 나타나는 것이다. 갑자기 많아진 다음에 하겠다는 사람은 절대로 기적을 체험하지 못한다. 기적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할 때에 나타나는 것이다.
요한복음 오 장 오 절에서 구 절 삼십팔 년 된 병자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삼십팔 년간 누워있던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 그 사람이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이다. 기적은 순종을 따라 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하늘빛 무영교회는 순종으로 세워진 교회다. 나의 신부 여종이 온전한 순종이 나의 마음에 합하여져서 이룬 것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축복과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날마다 더하는 축복으로 경영하고 있는 것이다. 말씀과 물질의 복으로 두 바퀴의 휴거 열차는 힘차게 달려가고 있다. 휴거 성도들은 감사하고 기뻐하길 바란다. 내가 함께 도와주고 지켜주고 천사들이 호위하고 있다. 강하고 담대하게 기도의 성도들이 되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는 자에게 기적이 임한다는 것이 사실이 된다. 기적은 기대하는 심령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에게 기적이 임한다. 예수님께서도 오병이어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보면서 감사 기도를 하셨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도 주님은 기대감을 가지시고 나사로가 아직 송장으로 무덤 속에 있지만 일어난 것으로 여기고 감사하면서 기도를 하셨다. 그러므로 기대감을 가지고 이미 이루어졌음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 기대감을 타고 기적은 나타나는 것이다. 갈멜산의 엘리야의 기도도 불이 내려와서 도랑의 물을 핥을 것을 기대하고 열두 동이의 물을 퍼부은 것이다. 그리고 기대감을 가지고 기도를 할 때 엘리야의 기대와 기도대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물을 불태우고 도랑의 물을 핥은 것이다. 베드로는 다비다가 죽었을 때 다비다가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기도할 때에 다비다가 살아난 것이다. 사도행전 구 장 사십 절 기적의 최종 요소는 기도이다. 휴거 성도들은 기도를 하되 하나님이 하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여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기적이 임하는 순서를 알고 이 기적을 항상 내 삶 속에서 나타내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사용하여야 한다. 기적은 적은 일에 순종하는 사람과 천한 일과 겸손한 사람에게 또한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나타난다. 세상의 상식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존중하고 믿고 실천하는 사람에게 나타난다. 중병이 든 사람이 하나님의 기적을 더 많이 보는 것은 의사가 포기하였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고 기대하고 믿기 때문에 중환자들이 더 많은 기적을 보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보다 의사의 말을 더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없다. 순종하는 믿음을 보일 때 기적이 나타난다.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기적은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나타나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작은 일에 충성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순복하며 그 영광의 날을 기대하면서 삶의 기도가 되어 기적이 오늘도 찾아오는 것이다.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는 소망을 바라보는 자이다. 소망이 없는 자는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는 자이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그래서 소망과 희망은 다른 것이다. 희망이란 자기의 생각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희망이다. 소망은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소망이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약속을 믿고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소망이다. 휴거 성도들은 큰 소망에 참여한 자로 그 증거를 알아야 한다. 외인과 고난에 참여하였으니 소망이 있는 증거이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성령으로 참여를 하였으니 소망이 있는 증거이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과 은사와 하나님의 영광을 본 성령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맛보았으며 말씀의 생수로 소망 중에 살고 있는 성도들이 되었다. 그러므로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으니 소망이 있는 증거이다. 에베소 삼 장 육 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러한 증거를 볼 때에 휴거 성도들은 소망에 참여한 자라는 증거이다. 이러한 소망이 있는 성도는 담대함이 있다. 하늘에 소망이 있고 그 영광을 기대하기 때문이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 그래서 천국에 소망이 있는 휴거 성도들은 앞으로의 희망이 있으므로 항상 감사하며 기쁘게 담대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소망 있는 성도들은 세상의 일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믿기 때문에 담대하게 마음을 다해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이다. 항상 기쁨이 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천국의 소망과 그 기대감을 바라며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감사와 기쁨이 있다. 그러나 소망이 끊긴 사람은 절망에 빠져 있으므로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인하여 편안하게 살지 못한다. 천국을 소망하고 기대하는 성도들은 인내의 믿음이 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믿음은 역사가 따라와야 하고 사랑은 수고가 있어야 하고 소망은 인내가 있는 것이다. 어떤 어려운 고난이 와도 주님을 사랑하며 천국을 소망하기 때문에 참고 이겨나가는 힘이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시험을 이기게 된다. 히브리서 삼 장 육 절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참고 이기는 그 사람은 그의 집이라 하였다. 그의 집이라 함은 하나님의 성전이 된 사람이라는 뜻이다. 그래서 큰 소망을 가진 성도들은 담대하고 인내의 믿음이 있고 감사와 기쁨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시험이 와도 모두 이길 수 있는 것이다.
큰 소망을 가진 자에게 주님의 성령이 나의 몸을 성전 삼고 좌정에 계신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한 상에서 먹고 마시며 동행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을 받는 것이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은 그의 소망을 인하여 하나님의 큰 사랑을 부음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니 성령 충만의 기쁨이 넘치게 된다. 휴거 성도들은 영생의 영광의 소망을 갖고 성령 충만함으로 그날의 감격을 기대하며 감사하고 기뻐해야 한다. 천국의 소망이 있는 성도들은 사랑을 하게 된다. 욥기서 십일 장 십팔 절 내가 소망이 있으므로 든든할지며 두루 살펴보고 안전히 쉬리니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첨을 드리리라. 소망 있는 사람은 든든하고 두려움이 없고 항상 기쁨으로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즐거움이 있다. 물질이 많아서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다. 가난하지만 소망 있는 사람들이 나누어 주고 섬겨주며 사랑을 베푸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은 그날의 소망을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서로 사랑을 나누며 서로 섬기며 믿음의 형제의 사랑을 기쁘게 나누는 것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우시며 기뻐하시는가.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믿음이 더욱 굳세게 된다. 서로 믿음을 세워주며 인내하며 믿음이 견고하여 좌우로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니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소망을 가진 성도들은 믿음이 견고하기에 천국의 작품을 만들며 그날의 감격의 날을 기대하는 마음이 확실하여지는 것이다. 소망은 자기 생각을 이루는 것이 소망이 아니다. 이런 것은 희망이다. 소망은 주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항상 함께 다니는 것이다. 그리고 항상 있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산 소망을 가졌고 그 증거로 사랑을 나타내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삶의 기도가 되어 살아가는 중이다. 보이는 것을 소망으로 갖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으로 품고 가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담대하게 모든 시험을 이기면서 성령 충만 입어 사랑과 순종으로 이긴 자 승리자가 되어주길 바란다. 휴거 성도들은 승리하는 비결을 알아야 한다. 계시록 이 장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으로부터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마지막 종말의 때에 살고 있는 휴거 성도들은 매일 큰 싸움을 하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기는 사람에게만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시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시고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을 주시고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와 흰옷을 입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신다.
왜인가? 하나님은 지는 자에게는 관심이 없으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이기고 또 이기면서 승리자가 되고 영광을 얻는 자가 반드시 되어야 한다. 승리하려면 이러한 휴거 성도가 되어야 얻는 영광이다. 첫째는 생명을 귀히 여기는 사람이 승리자가 된다. 천하에서 가장 귀한 것은 생명이다. 이 생명을 귀히 여기고 사랑하는 사람이 승리자가 된다. 자기의 생명을 귀히 여기고 내 생명이 천국에 가서 영생을 누리게 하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사랑하고 내 자신의 절대로 멸망하지 않도록 아끼고 보살피는 자가 또한 다른 사람의 생명도 멸망하지 않도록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이 영혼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아는 자는 겉의 사랑이 아니라 영혼의 깊은 사랑을, 속의 깊은 사랑을 아는 자이기 때문에 책망도 하고 그 아픔을 가지고 영혼 사랑을 하는 것이고 또한 사랑으로 그 영혼을 위해 아낌없이 주는 사랑, 품는 사랑을 할 줄 아는 것이다. 이러한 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이다. 두 번째는 영역을 가진 자가 승리를 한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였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일어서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하였다. 영역을 기른 영적 무장 없이는 절대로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를 할 수 없는 것이다. 말씀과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새겨 들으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말씀으로 살아가야 승리한다. 오직 순종과 이웃사랑, 가정천국이 마귀를 이기는 승리의 비결이다. 항상 자신을 점검하여 돌다리도 두들기며 가는 심정으로 자신을 비워내야 하고 내려놓아야 한다. 세 번째는 자기의 분수를 알아서 장악하여야 승리한다. 민수기 십육 장 삼 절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느냐. 그러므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아는 분수를 지켜야 이기는 자가 된다. 고라가 무엇이기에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일을 하였는가? 생각하면 가소로운 것이다. 모세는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두 번씩이나 하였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사람인데 금식 기도를 단 열흘도 못한 고라 일당이 그들의 감정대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한 것은 분수를 모르는 것이며 하나님 보시기에 분노를 살 수 있는 죄악을 자청한 것이 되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하였다. 휴거 성도들은 믿음의 분수대로 각각 자기를 돌아보고 과욕을 부리지 말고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하나님의 주신 분량대로 겸손히 섬기며 나아갈 때 승리자가 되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시대에도 자기 분수를 지나치게 나아가다가 사업도 망하고 믿음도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 항상 자신의 분수를 알고 자신의 위치를 알고 믿음의 저울로 자신을 달아보아 겸손하게 분수를 지켜가면서 나가는 자가 승리한다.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네 번째는 사명감을 장악하여야 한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 부르신 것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이다. 사도 바울은 이 사명을 깨닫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낙심이 될 때에 어려움이 올 때에도 자기의 사명을 되새기면서 충성하였다. 휴거 성도가 사명을 감당하다가 어려움이나 낙심이 올 때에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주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다면 하늘나라에서 상급이 없는 것이다. 주님은 주신 직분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직분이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희생하는 직분이 나의 직분이다. 다섯 번째는 끝까지 참아야 승리한다. 이긴다는 것은 마지막 오 분까지 참는 자가 승리하는 것이다. 도중에 포기하는 것은 지는 것이다. 끝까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고난을 참고 나아가는 사람이 승리하는 성도이다. 휴거 성도는 기도할 때에 나는 엘리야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어려울 때 까마귀를 시켜서 날라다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으로 믿고 기도하여라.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이 지시가 있을 때까지 참는 사람에게 승리를 주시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승리자가 되어야 그날의 영광을 누린다. 다 왔다 시간이 많다고 하지 마라. 아멘.